국내 최대 매실 주산지인 광양 지역에서 매실 생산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올해도 역시 이상기후 때문에 매실 작황이 평년 수준을 밑돌 것으로 보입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초록 빛깔의 매실이 탐스럽게 영글었습니다. 광양 지역 1,350여 헥타르 면적에서 매실 생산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광양 지역에서는 다음 달 17일까지 청매실이, 오는 7월 3일까지 남고 매실이 수확 유통됩니다. 광양 중부농협에서는 매실의 본격적인 출하와 유통의 시작을 알리는 출하식도 열렸습니다. 현재 광양 매실의 출하 초기 가격은 10kg 상품 기준 5만 원, 중품 기준 4만 5천 원 수준으로 평년 수준을 밑돌고 있습니다.
작년에 대비해서는 그리 크게 좋지는 않지요. 예, 작년에 비해서 좀 한 5천 원 선은 적다고 봐야죠.
특히 올해 광양 매실은 이상기후의 영향으로 생산량도 6,800여 톤 수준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냉해와 수정장애 그리고 긴 가뭄으로 인해서 10%에서 20% 정도 생산량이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광양시는 올해 역시 온라인 판매 등을 통한 판로 확대 방안을 마련하고 농가 지원에 나설 방침입니다. 해마다 반복적으로 이상기후에 직접적 영향을 받고 있는 광양 매실. 광양의 매실 재배 농민들이 수확기를 맞고서도 깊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